네, 통쾌, 유쾌, 명쾌한 도시 남양주시에 사시는 남양주 시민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전 조영구입니다. 이천십사 년에 항상 어, 뜻한 모든 일이 잘 되길 바라겠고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 돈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. 항상 건강 챙기시면서 행복한 도시에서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는 남양주 시민여러분 되시기 바랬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김응수입니다. 예, 남양주 시민여러분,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예, 이천십사 년 갑오년, 예, 새해에도 그냥 좋은 일만 있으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.
안녕하세요. 개그맨 정종철입니다. 뭐 남양주 계속해서 쭉쭉 영원토록 발전하시기를 바라고요. 이천십사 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!
안녕하세요. 남양주 시민여러분. 남양주를 진심으로 진짜로 정말로 사랑하는 홍보대사 이정용,
이믿음,
이마음입니다.
<laughs> 네, 이천십사 년 새해는요, 푸른 말의 해입니다. 푸른 말은 새로운 세계로의 창조와 개척 정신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, 갑오년 새해는요, 푸른 말의 힘찬 질주처럼 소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새해에도 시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힘차게 달려나가는
남양주시 많이 사랑해주세요.
남양주시 많이 사랑해주세요.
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복 많이 받으세요.